오늘은 팝마트 고양 스타필드를 다녀왔습니다. 인스타 통해 가지고 라부부를 요렇게 추천 판매를 했었거든요. 워낙 요즘에 라부부 오프라인에 어, 네, 줄이 엄청 길고 폭력 사태까지 발생하고 경찰까지 출동하는, 그리고 티비 뉴스에도 나올 정도로 난리 난리 아닌 라부부 때문에 오프라인 판매가 중단됐단 말이죠. 그래서 인스타로 이렇게 어, 추첨해가지고 매장마다 추첨해가지고 팔았는데, 고양시에는 또 새우튀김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신청해서 아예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새우튀김만 신청을 했고요. 음, 명동에도 꽤 많은 사람들이 하이라이트를 신청하셨다고 하는데 희한하죠. 명동은 도대체 수량을 어, 굉장히 적게 갖고 왔거나 아니면 뭐 따로 거래처를 뚫으셨나? 그 당첨 문자가 어, 리셀 카페에서조차도 굉장히 적게, 굉장히 적게 당첨자가 나왔다고 하거든요. 그 많은 물량은 과연 어디 갔을까요? 음, 네, 궁금합니다. 저는 요 고양시에서 요거 하나 당첨돼가지고 이만 천 원에 문자, 주민등록증, 내 신용카드 확인하고 구입을 해왔습니다. 요거 구입 하나 했고요. 이번에 고양에는 요 크라이도 있었고 여기 스컬판다도 요 신상 들어와 있었습니다. 온라인은 왜 안 풀어주는지를 도저히 모르겠어요. 택배 포장이 하기 싫었나, 아니면 수수료가 무서워서 그러나, 오프라인에 줄 세우려고 그러나, 그거를 당최 알 수가 없네. 온라인에 풀면은 지방 사는 사람들도 구입을 할 수 있고 이 매장에 못 가는 사람들도 손쉽게 구입이 가능한 이 취미 활동을 왜 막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예덕님들 거기 구입 못하신 분들 대리 구입을 통해 가지고 제가 랜덤으로 가져왔고요. 요즘에는 새 박스를 판매하고 난 뒤에 새로 또 까는 게 아니라 비어 있으면 바로바로 채우기 때문에 이 여섯 개에서도 중복이 몇 개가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 일단 요거는 실시간으로 까볼 예정이고요. 요거는 제게 아니라서 요거는 제가 한 박스 구 종 이십 얼만강 삼 개월 무이자 할부해가지고 구입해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시클이 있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 달 알까기 후에 개봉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뭐 어떤 거 구입해 왔는지만 보여드릴게요. 짧게. 요거는 거기 가차샵에 이번에 짱구 가차 요거 신상 나와가지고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사 종씩 구입을 해왔습니다. 요 구입을 했고, 이것도 따로 올릴게요. 짧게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카드 캡처. 카드 캡터 사쿠라. 제가 또 카드 캡처 캡처 하니까 왜 카드 캡처라고 부르냐고. 아, 죄송합니다. 그 쌀을 쌀이라고 못, 못 불러가지고. 네, 요렇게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어머, 요 정도로 크기도 괜찮네요. 요렇게 있고요. 어, 이거 한 세트 더 사올걸. 요거 한 세트 더 사올걸. 아깝다. 요거 일단 한 세트 구입을 했고요. 요거 두 세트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그 고양 그게 반다이 가차샵에서, 아, 가차샵이 아니지, 반다이 그 건담 뭐네, 거기에서 제일복권이 있길래 아, 느낌이 삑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장을 어, 세미님이 한 장 희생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이거 내 느낌인데? 이래가지고 B를 바로 뽑았습니다. 희생해주신 우리 세미님 사랑합니다. <laughs> 그 앨리스 수건이 나왔는데 수건을 저한테 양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도가 아니라 선물해 주셨습니다. 요거는 영상 찍고 제 언니, 우리 언니 선물로 제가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언니가 오늘 짐꾼으로 고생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요 선물로 드리기로 했거든요. 요거는 빼놓도록 하고요. 자, 짧게 요거는 실시간으로 따로 할 거고요. 요거를 가져왔다는 거, 그리고 어, 명동에는 하이라이트가 정말 정말 추첨이 적었다는 거, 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거 알려드렸고, 요거는 따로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